이번 달 불후의 명북에서는 김수현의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를 추천해드립니다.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삶에 완벽한 답안지는 없으나 어떤 답을 내리든 스스로 책임질 수 있다면 당신의 모든 선택은 정당하다. 원치 않는 일이 닥쳤을 때 그것을 불운으로 여기는 사람이 있는 반면 해프닝으로 여기는 사람도 있다. 행복은 이 지점에서 결정된다. 지나온 길을 돌아볼 때 필요한 건 후회가 아닌 평가이고 앞으로의 길을 내다볼 때 필요한 건 걱정이 아닌 판단이다. 현실에 마주하는 별것 아닌 문제에 고민했던 지극히 보통의 사람들에게 주는 위로와 응원이 담긴 책. 다양한 상황과 관계 속에서 진짜 나로 살기 위한 방법들을 찾는 데 도움을 주는 실용서. 불후의 명북과 함께 책마루에서 만나요.